다저스 에드먼 끝내기 안타 10회 말 재역전승으로 NL 서부 지구 선두. 토미 현수 에드먼의 극적인 끝내기 안타로 LA 다저스가 연장 승부 끝에 마이애미 말린스를 꺾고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공동선두로 도약했다. 2025년 4월 29일 한국 시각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에서 열린 홈경기에서 다저스는 팽팽한 접전 끝에 7대6의 짜릿한 승리를 거머쥐며 시즌 19승 10패를 기록, 같은 날 경기를 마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함께 지구 선두 자리를 공유하게 되었다. 3연승의 기세를 이어간 다저스는 상승세를 타며 시즌 초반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다. 이날 경기의 주인공은 단연 한국계 빅리거 토미 현수 에드먼이었다. 대타로 경기에 투입된 에드먼은 결정적인 순간에 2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팀 승리를 이끄는 영웅이 되었다. 경기는 초반 다저스의 흐름으로 전개되었다. 1회 말 선두타자로 나선 오타니 쇼헤이가 깨끗한 안타로 출루하며 공격의 포문을 열었다. 오타니는 곧바로 2루를 훔치며 절묘한 도루 성공으로 득점 기회를 만들었고 후속 타자 프레디 프리먼이 중전 적시타를 터뜨려 오타니를 홈으로 불러들이며 다저스가 1대0으로 앞서 나갔다. 3회 말에는 대량 득점 기회를 잡았다. 무사만루의 황금 찬스에서 무키 베츠가 중견수 방면에 적시타를 날려주자 한 명을 홈으로 들여보내며 1점을 추가했다. 스코어는 2대0. 그러나 계속된 만루 기회에서 프레디 프리먼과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연달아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추가 득점에 실패한 점은 다저스에게는 아쉬움으로 남았다. 4회 말에도 다저스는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추가점을 뽑아내며 점수차를 벌렸다. 그리고 5회 말에는 테오스카 에르난데스가 좌측 담장을 넘어가는 큼지막한 2점 홈런을 작렬시키며 스코어를 5대0으로 만들었다. 다저스가 승기를 굳히는 듯 보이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마이애미 말린스도 쉽게 물러서지 않았다. 6회 초 말린스는 반격에 나섰다. 다저스의 구원 투수 앤서니 반다를 상대로 대타로 타석에 들어선 댄 마이어스가 좌중간 담장을 훌쩍 넘어가는 만루 홈런을 터뜨린 것이다. 순식간에 5에서 5 동점이 되면서 경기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고 다저 스타디움에 모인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다. 다저스의 선발 투수 더스틴 메이는 5와 3분의 1이닝 동안 5개의 안타를 허용하며 3실점을 기록했지만 안정적인 피칭 내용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마이어스에게 만루 홈런을 허용한 구원 투수 반다가 메이의 승리 투수 요건을 날려버렸다. 이후 양팀은 9회 초까지 추가 득점을 올리지 못하며 5대5의 균형을 이어갔고 승부는 결국 연장전으로 돌입했다. 팽팽한 긴장감 속에 맞이한 연장 10회 초 먼저 균형을 깬 것은 마이애미 말린스였다. 말린스는 1점을 뽑아내며 6대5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다. 다저스에게는 패색이 짙어지는 듯한 위기의 순간이었다. 그러나 다저스는 홈팬들의 응원 속에 포기하지 않았다. 10회 말 공격에서 선두타자로 나선 앤디 파에스가 침착하게 볼넷을 골라내며 출루에 성공, 마지막 역전극의 발판을 마련했다. 그리고 뒤이어 타석에 들어선 선수는 바로 토미 현수 에드먼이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며 좋은 타격감을 보여줬던 에드먼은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다. 에드먼은 말린스 투수의 공을 정확하게 받아쳐 우익수 선상을 타고 빠르게 빠져나가는 타구를 만들어냈다. 이 타구는 그대로 적시 2루타가 되었고 1루에 있던 주자 파에스가 전력 질주하여 홈플레이트를 밟았다. 스코어는 7대6. 다저스의 극적인 끝내기 승리가 완성되는 순간이었다. 에드먼의 끝내기 안타와 함께 다저 스타디움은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고 동료 선수들은 그라운드로 뛰쳐나와 에드먼에게 축하 세례를 퍼부었다. 이날 에드먼은 대타로 출장하여 2타수 1안타 2타점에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팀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타선에서는 오타니 쇼헤이가 2타수 1안타를 기록했으며 무려 3개의 볼넷을 골라내 출루 능력을 과시했다. 또한 1득점과 1도루를 추가하며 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다. 테오스카 에르난데스는 앞서 언급한 2점 홈런 포함 2타점을 기록했고 미겔 로하스는 3타수 3안타 1타점으로 맹타를 휘두르며 타선의 깊이를 더했다. 비록 승리 투수가 되지는 못했지만 선발 투수 더스틴 메이의 역투와 불펜 투수들의 이어지는 투구, 그리고 타선의 집중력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값진 승리였다. 특히 경기를 마무리 지은 에드먼의 끝내기 안타는 다저스가 가진 뒷심과 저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이날 승리로 시즌 19승 10패를 기록한 다저스는 같은 날 승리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함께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공동선두에 오르며 치열한 지구 우승 경쟁을 예고했다. 3위는 17승 11패를 기록 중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로 서부지구는 시즌 초반부터 흥미진진한 순위 싸움을 펼치고 있다. 이번 끝내기 승리는 다저스가 앞으로의 경기에서 더욱 자신감을 갖고 임하게 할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인다.